림프 마사지, 압박 치료가 끝나면은 그 다음은 운동입니다. 운동요법에 대해서는 저희 병원 림프부종 환자를 전문으로 치료하시는 물리치료 선생님인 박호준 선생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산병원 재활센터에 근무하는 물리치료사 박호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림프부종 환자를 위한 운동치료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림프부종 환자를 위한 운동치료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림프 배출 운동, 두 번째 신전 운동, 세 번째 유산소 운동이 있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림프 배출 운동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운동은 골반 경사 운동입니다. 골반 경사 운동은 먼저 환자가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눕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누운 자세를 취한 후에 자기 손바닥을 골반 밑 부분에 놓고 그 손바닥을 자신의 골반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어서 골반을 뒤로 빼는 동작을 취했다가 다시 위로 들어올리는 동작을 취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운동은 윗몸 일으키기가 되겠습니다. 윗몸 일으키기는 골반 경사 운동과 같은 자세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는 누워서 무릎을 구부린 자세로 복식호흡을 하게 되겠습니다. 복식호흡을 할 때 숨을 들이마실 때는 가만히 있고 숨을 내쉴 때 윗몸 일으키기를 부분적으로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깨에만 들리는 정도의 윗몸 일으키기를 시행하도록 하고, 이때 숨을 내쉬는 동작에서 윗몸을 일으키고 숨을 들이마실 때는 다시 누워있는 자세를 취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할 운동은 목 돌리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 운동도 아까 윗몸 일으키기 운동과 마찬가지로 복식 호흡과 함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숨을 들이마실 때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5초를 유지한 후 다시 숨을 내쉴 때 머리를 중앙으로 돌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 왼쪽으로 돌린 후 5초를 유지한 후 다시 숨을 내쉬면서 중앙으로 고개를 돌리면 되겠습니다. 5초를 계산하기 위하여 숫자를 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운동은 머리 경사 운동이 되겠습니다. 머리 경사 운동은 마찬가지로 복식호흡과 함께 실시하도록 합니다. 먼저 숨을 들이마실 때 머리를 오른쪽으로 내려드립니다. 그리고 5초를 유지한 후 숨을 내쉬며 다시 머리를 중앙으로 옮깁니다. 다음은 숨을 들이마실 때 머리를 왼쪽으로 내립니다. 5초를 유지한 후 다시 머리를 중앙으로 옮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부터는 상지 부종 환자를 위한 림프 배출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어깨 들어올렸다 내리기입니다. 이 운동도 역시 복식호흡과 함께 진행을 합니다. 먼저 숨을 들이마실 때 양 어깨를 최대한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가능한 한 최대한 빠르게 어깨를 내려드립니다. 그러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깨 돌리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깨 돌리기 운동은 먼저 귀 밑에까지 어깨를 끌어올린 후 뒤쪽으로 돌리고 다시 어깨가 내려진 상태에서 앞쪽으로 어깨를 돌려 올리면 되겠습니다. 옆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가슴 펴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가슴 펴기 운동은 팔꿈치를 직각으로 구부리고 팔을 몸통에 붙인 후 어깨를 뒤로 젖히면서 가슴을 앞으로 쭉 펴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뒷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손바닥 밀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손바닥 밀기 운동도 복식호흡과 함께 진행을 합니다. 먼저 환자는 양 손바닥을 붙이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두 손바닥을 서로 밀게 되겠습니다. 힘을 주어 손바닥을 밀면서 4초간 유지를 하고 숨을 내뱉으면서 손의 힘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음은 팔 돌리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먼저 팔을 양쪽으로 곧게 편 후 손바닥을 위아래로 돌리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팔꿈치 구부렸다 펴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앉은 자세에서 실시하도록 하며 가능한 한 붕대를 감은 상태에서 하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이 운동을 할 때 팔꿈치의 높이는 지금처럼 어깨 높이와 같은 높이까지 올려주시고 팔을 구부렸다 폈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운동은 손목 돌리기가 되겠습니다. 손목 돌리기는 주먹을 꽉 쥔 상태에서 손목을 한 방향으로 돌리고 반대 방향으로 다시 돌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리고 다시 돌리고. 다음은 주먹 쥐었다 펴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손을 쫙 핀 상태에서 주먹을 꽉 쥔 후 3초간 유지하고 다시 손을 쫙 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은 손가락 펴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양손을 딱 맞춘 후 손가락을 하나씩 각 방향으로 바깥쪽으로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그럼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지 부종 환자들을 위한 림프 배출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먼저 누운 자세에서 시작을 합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누운 후 한쪽씩 다리를 45도 경사로 들어 올려 5초간 유지하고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무릎 돌리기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돌리기 운동은 다리를 쭉 펴고 앉은 상태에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편 후 무릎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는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리의 힘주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다리 힘주기 운동은 이렇게 다리를 쭉 편 상태에서 다리를 더 쭉 펴도록 힘을 주고 5초간 유지한 후 힘을 빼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발목 돌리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발목 돌리기 운동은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발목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발바닥 밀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발바닥 밀기 운동은 지금처럼 무릎을 구부리고 앉은 상태에서 양쪽 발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한 후 양쪽 발바닥을 힘껏 밀면 되겠습니다.
이때 힘을 주는 시간은 5초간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발가락 힘주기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발가락을 이렇게 편 상태에서 발가락에 힘을 주어 발가락을 모으고 5초간 유지한 후 다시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운동을 하면서 힘을 주기가 힘드신 분들은 발가락 사이에 수건을 넣고 하시면 더욱 쉽겠습니다.
복합적인 림프부종 치료법에서 림프 마사지, 압박치료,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부관리입니다. 피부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림프부종 환자는 그쪽 수술한 부위, 림프절이 잘린 부위에서는 면역계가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 밖에 있는 균들이 잘 침범해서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번 염증이 생기게 되면은 림프부종이 더 악화되고 림프부종 치료를 하더라도 더 좋아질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번 감염이 된 사람들은 1년에 두세 차례씩 감염이 돼갖고 그걸로 해서 고민을 합니다. 감염을 예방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 어떻게든지 그쪽을 손발이라든지 그런 것을 깨끗이 해서 씻는 거고, 또 조그만 상처가 나더라도 바로바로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상처가 났을 때는 항생제가 있는 연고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로션인 중성 로션을 쓰는 것보다는 약산성 로션 같은 거, 대표적인 유세린이라든지 림포덤 같은 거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여자분들에서 털이 많이 났다고 해서 일회용 면도기로 자르다 보면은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전기 면도기, 손톱이나 발톱을 깎을 때도 가위로 깎는 것보다는 손톱 깎기나 발톱 깎기를 꼭 반드시 이용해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까지가 현재 가장 효과적인 림프부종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도 사실은 과거 4년 전까지만 해도 림프부종에 대해서 잘 몰랐고 그것을 어떻게 치료하는지도 몰랐습니다. 현재 많은 환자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병 자체도 모르고 그 병에 대해서 어떻게 치료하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 많은 환자분들은 사회로부터 소외감 느끼고 대인관계를 회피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림프부종이라는 것을 알고 어떻게 치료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림프부종은 비록 완치되는 병은 아니지만은 당뇨병이나 고혈압처럼 조절이 가능하고 단, 당뇨병이나 고혈압은 조절이 가능하더라도 나중에 합병증이 생기지만은 림프부종은 조절만 잘하면 평생 합병증 없이 정상인처럼 바르게 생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